예, 안녕하세요. 흑운모농법 어, 대표 서정도입니다. 어, 여기는 현재 밭 위치가 어디냐면은 경남 거창군 고제면의 이 주소, 나머지 주소가 나, 아, 남상면, 경남 거창군 남상면 임분리 몇 번지죠?
아야, 남상면. 예. 임분리 일, 일길 이십팔에 일삼삼
일길 이십팔에 일삼삼 번지에 있는 정수흥 어, 사장님 어, 홍로밭입니다. 이야, 근데 오자마자 이 홍로를 보니까 홍로 이 사이즈가 장난이 아닙니다. 예, 이야, 한번 보세요. 이야, 내 주먹 한 두 배, 두 배 크기만 합니다. 이야, 홍로가 이런 거는 한 칠, 팔백, 칠백 그램, 팔백 그램 나겠는데요.
팔, 팔백, 팔백 그램.
한 팔백 그램 나가는 홍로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, 지금.
작년에 요거 가지에서 한 팔만 원대 나왔습니다.
아, 요 가지 한 가지에서 팔만 원.
한 가지에서, 예.
이야, 그렇구나.
한 칠, 칠 킬로그램 땄어요. 칠 킬로그램.
예, 예, 예. 그, 원래 우리 저희들 흑운모농법 원래 일 년차 처음인데 일 년을 써보시니까 착색이 좀 어떤 것 같아요?
예. 아, 지금 반사 필름은 저는 오늘, 어제, 어제 오후에 깔았는데, 아,
팔, 그럼 팔월, 팔, 이십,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어제 오후에 반사필름을 깔았고, 오늘 반사필름 깔은 지 이제 하루도 안 지났네요.
예. 예. 그렇죠.
예, 예, 예.
근데 앞으로 한 뭐, 육 일, 오 일, 육에서 육 일 되면은 백 퍼센트 나 돈 닦고 봅니다. 색깔이 다.
아, 그럼 팔월 말 전에, 팔월 말쯤이나 팔월 말 전에 색이 한 팔, 구십 퍼센트 다 들어올 거다.
예, 예.
어, 어, 보면 아니까, 그죠?
그렇죠.
예, 예, 예.
예. 다 들어옵니다.
예, 예. 그러면은 이 착색 관련해서 흑운모 농법을 사용해서 착색제 사용했습니까?
아, 안 쳤습니다.
착색제는 일절도 안 치시고도 색이 다 나죠.
일, 일절. 그렇죠.
예, 근데 착색제 안 치고도 흑운모 농법으로도 색이 다 나는데, 착색제 쳤을 때 비교해서 이 진이나 이 당도나 이 경도 같은 건 어떻습니까?
예. 아, 무척 단단해요.
단단해요. 뭐, 자, 자, 요, 요, 이쪽으로 가보시죠.
예, 예.
이쪽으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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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, 자, 이거 소리, 소리 한번 들어봐요. 어이, 목탁 소리 나네, 목탁 소리. 이야, 근데 다른 홍로하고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단단하다고 생각하십니까, 이게?
음. 아, 지금 칼로 자르면은 손으로 잘 이게 안, 안 쪼개집니다.
칼로 쪼갰는데 잘 안 쪼개진다고요.
아, 아, 손으로 쪼개가지고는 잘 쪼개지, 예.
아, 아, 손으로 이렇게, 이렇게 쪼개가지고는 못 쪼개고.
예, 잘 못 쪼갭니다.
아, 그럼 다른 홍로는 그러면 손으로 쪼개면 쪼개집니까?
잘 쪼개지죠.
잘 쪼개져요.
예.
근데 손으로 해가지고는 흑운모 농법 어, 했는 이 홍로 사과는 손으로는 절대로 못 쪼갠답니다. 예, 칼로 확 힘을 줘서 잘라야, 예, 잘린다고 이야기하네요. 그만큼 단단합니다. 예. <coughs> 그러면은 흑운모 농법을 했을 때 단단한 거는 이제 확인이 됐고, 착색도 착색지 치지 않고 오늘 팔월 이십사일 현재에 어, 착색이 이 정도면 만족하시죠?
음. 예, 충분합니다.
어, 예, 예. 어제 이제 팔월 이십삼일 날 바사필름 깔았고, 바사필름 깐지 이제 하루도 아직 안 지났습니다. 어, 우리 저 정수흥 어, 사장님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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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야기로는 팔월 한 이십구일, 그리고 팔월 말 전에 아마 수확, 아, 이 착색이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돌아서 이제 출하를 이제 구월, 늦어도 구월 초까지는 출하를 다 하는 쪽으로 그렇게 지금 계획을 잡고, 어, 사람들이나 임, 사람들을 맞춰놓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
그리고 흑운모 농법으로 하셔가지고 이 사과 한번 드셔보셨습니까?
뭐 보죠. <laughs> 우리, 우리, 우리 사과니까 마, 맛있어요.
먹어보니까 맛이 어때요? 예, 예.
야무니까 뭐 내 사과는 다 맛있죠.
예, 예.
뭐 <laughs> 내 사과는.
예, 아, 흑운모 농법으로 해가 좀 아삭함이나 당도가 좀 훨씬 좀 괜찮죠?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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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리고 또 좋은 게 꼭지 열과가 있을까요?
한 개도 안 나왔습니다.
자, 꼭지 열과가 한 개도 없답니다. 보통 비,
일 킬로그램짜리 사과도 뭐 몇 개 있는데, 여러 개, 여러 개 있는데 한 개도 일가 없습니다. 이것도 한 팔백 그램 나가는데 없습니다.
예, 열과 한 개도 없죠? 예, 예. 자, 근데 요게 중요한 건데, 그것도. 보통 홍로든 부사든 비례제를 치고 사과를 막, 막 억지로 키우다 보면은 수확 때 돼가지고 열과가 많이 나와요. 쩍쩍 갈라집니다. 이렇게 쩍쩍. 그러니까 전부 다 비품 기주 사과로 다 나와서 가격도 못 받고 주우성으로도 나가고 그런, 어, 그, 저 버리는 사과가 그래가지고, 어, 정품으로 못 판, 판매 못하는 사과가 많은 집은 삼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보통 십오 퍼센트는 그냥 나와요. 보통 농가에 가면은 비품 사과를 한 일 년에 한 기주 사과를 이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농사 지어요. 열 개 따면은 두 개는 뭐 꼭지 열과나 뭐, 뭐, 뭐 새가 찝거나 벌레가 찝거나 흠가다 이래가지고 되는데 꼭지 열과 지금 한 개도 없죠.
한 개도 없어요. 찾, 찾아보세요.
이야.
온 사과밭에 다니면서 한번 찾아보세요.
예.
열과 있나?
자, 흑운모 농법을 하시면은, 자, 꼭지 열과도 이 터지는 그 사과요. 크, 크면 클수록 잘 터집니다. 안 터져서 꼭지 열과 로스율이 거의 여기는 영 퍼센트로 지금 나와서, 그러면은 수익으로 따지면은 약 이십 퍼센트 수익이 또 정품으로 판매할 수 있으니까 농가 소득이 확 증가하는 거죠. 맞죠, 그죠?
꼭지 빠지는, 꼭지 사과가 흐르는 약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 가지 중에 저는 한 개도 안 칩니다.
예, 예.
그래도 흘러가지고 있는 거 있습니까?
예, 바닥에 사과가 없잖아요.
없잖아요. 안 빠집니다.
흘러는 게 없잖아.
빠지지를 안 합니다.
예. 흑운모 농법 괜찮죠? 예, 예, 예.
아, 좋죠.
내년에 또 흑운모 농법 하실 겁니까?
당연하지, 당연하지.
원래 일 년 차, 이제 내년 이 년 차, 아주 한 삼 년쯤 하시면은 이제 흑운모 농법 딱 도사 됩니다.
아, 예.
도사. 제가 무슨 이야기를 안 해도 알아서 다 합니다. 예. 어, 그래서 이렇게 흑운모 농법을 해서, 자, 꼭지 열과도 뭐 하나도 없답니다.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돈 더 버는 거죠. 예. 비품이 저 그만큼 적게 나오니까. 그 다음에 착색, 착색제 한 번도 안 치고도 지금 착색 이 정도면은 일주일 안에 늦어도, 늦어도 팔월 말이나 구월 초 되면 수확해서 다 출하하는 걸로, 예, 어, 그렇게, 어, 계획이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경도, 단단함. 어, 단단함이 어떻습니까? 저장성이 좋기 때문에 상인들이 너무너무 좋아합니다. 특히 중도매인, 소도매 상들은 정말 이 당도가 좋아야 자기들 가지고 뭐 재고를 좀 가지고 판매를 해도 걱정이 없기 때문에. 자, 그러면은 소비자는 맛있고 어, 저장성이 좋아서 만족하고, 유통하시는 뭐 중도매상이나 큰 도매상들도 어, 저장성이 좋기 때문에 또 만족하고, 농민은 색깔도 좋고 그 다음에 비품 즉 꼭지 열과나 이런 게 훨씬 덜 나오고 어, 또 그 다음에 착색도 잘 나오기 때문에 또 돈을 많이 받아서, 즉 소비자와 유통하는 사람들과 농민이 다 좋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어, 이 흑운모 어, 농법입니다. 그래서 흑운모 농법 전국에 계시는 홍로하시는 흑운모 어, 홍로하시는 어, 사과농장주 사장님들은 어, 이 흑운모 농법을 어, 본인들 밭에 적용하셔서 이렇게 좋은 품질로 사과를 생산하면은 즉 농자재 비용도 착색제 안 치죠. 그 다음 잎소재 하는 노동 비용도 많이 절감되죠. 그 꼭지 열, 열과 방지제 안 쳐도 되죠. 그 다음에 내년도 꽃눈 어떻습니까? 꽃눈 좋죠.
그렇죠. 이런 건 뭐 A, A, A급 아닙니까?
꽃눈이 막 탕실탕실하게. 예. 예, A급 꽃눈 내년도, 내년도 꽃눈 자 보세요 보세요.
예. 최고죠.
탕실탕실하게 뭐 최고로 좋습니다. 예. 내년도 꽃눈 또 충실하죠. 또 후반기 도장지 업체가 저절로 되죠. 이렇게 금전적으로 흑운모 농법에 비용이 들어가는 비용 이외에 나머지 걸 생각하면은 더 훨씬 뽑고도 본전 뽑고도 맞죠? 본전 뽑고도 남습니다.
맞습니다.
네, 몇 배로 더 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국에 계시는 어, 홍로 어, 사과 농장주님께서는 어, 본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은 내년부터 나도 적용을 해보고 싶다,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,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